오늘도 텅 빈 방에 홀로 앉아 계신가요? 불안하신가요? 내일이 두려우신가요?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인생이란 게 참 예측할 수 없는 것이라는 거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 나이가 들어 아프면 어쩌나. 홀로 남겨지면 어쩌나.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걱정으로 가득한 당신의 마음에 따스한 온기를 불어넣어 줄 겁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이야기는 러시아의 위대한 작가 톨스토이가 평생을 바쳐 찾아낸 단 하나의 답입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자, 이제 눈을 감으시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추운 겨울밤, 한 가난한 구두장이의 집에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때는 한겨울이었습니다. 가난한 구두장이 시몬은 그날도 빚을 받으러 마을을 돌아다니다 빈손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주머니엔 단 한 푼도 없었습니다. 아내에게 약속했던 외투를 살 돈도, 오늘 저녁 먹을 빵을 살 돈도 없었죠. 어떻게 집에 들어가지? 아내한테 뭐라고 말하지? 발걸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교회 담벼락에 벌거벗은 채 웅크리고 앉아있는 한 청년이 보였습니다. 추위에 떨고 있었습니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시몬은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저 사람을 도와야 하나. 하지만 나도 먹을 게 없는데. 그는 외면하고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몇 걸음 가지 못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내가 어려운데도 누군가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던 순간 말입니다. 시몬은 자신이 입고 있던 누더기 외투를 벗어 그 청년에게 입혔습니다. 일어나세요. 우리 집으로 가시죠. 집에 도착했을 때 아내 마트료나는 화를 냈습니다.
당신, 우리도 먹을 게 없다고요. 외투 살 돈은요? 또 낯선 사람을 데려와서 어쩌자는 겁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가난한 살림의 끼니를 거르면서도 남편은 돈 한 푼 벌어오지 못하고 또 식구만 늘려왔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마트료나는 그 청년의 눈을 보는 순간 화가 스르르 풀렸습니다. 그 눈빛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묘한 빛이 있었습니다. 앉으세요. 따뜻한 국이라도 드세요. 그렇게 천사 미카엘은 가난한 구두장이 부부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청년 미카엘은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였습니다. 신께서 미카엘에게 한 여인의 영혼을 데려오라는 명을 내리셨죠. 미카엘이 지상에 내려가 보니 한 산모가 쌍둥이를 낳고 있었습니다. 산모는 힘겹게 아이들을 낳았지만 너무 허약해져서 곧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미카엘이 다가가자 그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습니다. 제발 저를 데려가지 마세요. 이 아이들을 누가 키웁니까? 아이 아버지는 일주일 전에 죽었어요. 이 아이들에겐 저밖에 없습니다. 그 순간 미카엘은 망설였습니다. 천사가 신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미카엘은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날개를 잃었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교회 담벼락에 쓰러져 있게 된 것이죠. 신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세 가지 질문에 답을 찾을 때까지 인간으로 살아라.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세 가지 답을 찾았을 때 너는 다시 하늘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추락합니다. 모든 걸 잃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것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미카엘은 시몬의 집에서 구두 만드는 일을 배웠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금방 숙련공이 되었죠. 천사의 손으로 만든 구두는 완벽했습니다. 소문이 나면서 손님들이 몰려왔고 시몬의 집은 점점 살림이 나아졌습니다. 마트료나는 미카엘을 진짜 가족처럼 대했습니다. 아침이면 따뜻한 죽을 먼저 떠주고 밤이면 깨끗한 이불을 챙겨주었죠. 미카엘, 당신 덕분에 우리가 살아요. 그 순간 미카엘은 첫 번째 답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랑이었습니다. 자신도 힘든데 낯선 이를 거두는 마음, 내 것을 나누는 마음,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는 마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언제 가장 행복했습니까? 돈을 많이 벌었을 때, 높은 자리에 올랐을 때? 아닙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했을 때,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사랑받았을 때가 아니었습니까? 시몬 부부는 가난했습니다. 그날 저녁 먹을 빵도 없었죠. 하지만 그들에겐 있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 낯선 이를 외면하지 못하는 마음. 그것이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미카엘의 얼굴에 처음으로 미소가 번졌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한 부자 신사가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값비싼 옷을 입고 거만한 표정을 한 채였죠. 여보게, 나는 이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네. 오래 신을 수 있는 튼튼한 장화를 만들어주게. 최고급 가죽으로 일 년은 거뜬히 신을 수 있게 말이야. 그는 돈을 펑펑 쓰며 으스댔습니다. 미카엘이 그 신사의 발을 재려고 고개를 들었을 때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신사의 뒤에 죽음의 천사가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미카엘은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오늘 저녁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죽을 운명이라는 것을요. 미카엘은 장화 대신 실내화를 만들었습니다. 여보게! 내가 장화를 만들라고 했지 실내화를 만들라고 했나? 신사가 화를 내며 나가려는 순간 그는 길에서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의 하인이 다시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주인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장화는 필요 없게 됐습니다.
대신 관에 넣을 실내화가 필요합니다. 잘 만들어 주셨네요. 그 순간 미카엘은 두 번째 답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자신의 앞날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을 모릅니다. 일 년 뒤를 모릅니다. 한 시간 뒤도 모릅니다. 그 부자는 일 년을 신을 장화를 주문했지만 그날 저녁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내일 계획을 세웁니다. 십 년 뒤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이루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일을 걱정하며 오늘을 망쳐야 할까요? 불안에 떨며 오늘을 낭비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더 소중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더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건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육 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어린 쌍둥이 소녀의 손을 잡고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아이들 신발을 만들어주세요. 미카엘이 그 아이들을 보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그 아이들이었습니다. 육 년 전 그가 영혼을 데려가지 않았던 바로 그 산모의 쌍둥이였습니다. 부인 실례지만 이 아이들은 부인의 친자식입니까? 아니요, 이 아이들은 제가 거둔 아이들입니다. 육 년 전 제 집 근처에서 죽은 산모 곁에서 울고 있더군요. 저도 아이가 없었기에 하늘이 제게 보내준 선물이라 생각했습니다. 여인의 얼굴은 빛났습니다. 처음엔 걱정했습니다. 내가 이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을까? 돈도 많지 않은데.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 아이들과 함께하면서 제 삶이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이 아이들이 저를 살게 했습니다. 그 순간 미카엘은 마지막 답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사랑이었습니다. 사람은 자기 걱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산다는 것을요.
그 산모는 죽었지만 아이들은 낯선 여인의 사랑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 여인은 외로웠지만 아이들을 사랑하면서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시몬 부부도 가난했지만 미카엘을 사랑하면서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사랑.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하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미카엘의 몸에서 빛이 났습니다. 시몬, 마트료나, 이제 저는 가야 합니다. 미카엘, 어디로? 하늘로 돌아갑니다. 당신들이 저에게 세 가지 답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미카엘은 미소 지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자신의 앞날을 아는 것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걱정이 아니라 사랑으로 삽니다. 여러분, 오늘도 불안하십니까? 내일이 두렵습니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 내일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이 있습니다. 오늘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십시오. 전화 한 통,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 하나가 당신을 살게 하고 그 사람을 살게 합니다. 톨스토이는 평생을 걸어 이 단순하지만 가장 어려운 진리를 찾아냈습니다. 사람은 사랑으로 산다. 걱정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두려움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돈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오늘 밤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보십시오. 보고 싶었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그 한마디가 당신과 그 사람을 살게 할 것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에 따뜻한 사랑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